이번 RAD서버 데모에서는 REST endpoint를 확장해서 기능을 확장하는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데모에서는 마찬가지로 EMS 패키지를 시작하도록 할 건데요. 파일에 new에 other, 그리고 델파이 프로젝트 EMS, 그리고 EMS 패키지로 프로젝트를 생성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resource를 이용을 하게 될 거고요. 자, 이번에는 사원 정보를 제공해주는 그런 기능을 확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mployee라는 resource를 만들 것이고요. 그리고 endpoint는 전부 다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resource를 확장하는 경우에는 그 resource를 델파이에서만 사용할 수도 있지만 기타 뭐 다른 그 어플리케이션이나 웹 서비스 또는 자바스크립트에서도 이 JSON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표준화된 JSON 형태로 직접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JSON을 쓰기 위해서 System.json writer를 추가를 할 거고요. 지금 기존에 있던 것들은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변수로 writer는 JSON writer, writer는 context request response body json writer. 자, 이렇게 writer를 이용해서 JSON을 이제 쓰게 될 거고요. 먼저 write에서 write start array로 배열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작했으면은 write end array로 배열을 닫도록 할 거고요. 자, 그리고 write 점 write start object로 시작하고 마찬가지로 object도 닫아서 닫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writer에는 write property name으로 이름을 지정을 할 거고요.
write value로 네, 제 이름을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름만 있으면은 허전하니까 네, emp number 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integer로 1. 자, 이렇게 한 명만 있을 수도 있지만 이런 사원이 여러 명일 경우에는 결과적으로 이런 형태로 홍길동 2번, 3번, 네, 이런 식으로 아마 그 사원 정보가 쭉 기록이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구현한 다음에는 어떻게 이제 JSON으로 출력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pen browser로 employee라고 저희가 resource를 만들었죠. 자, 이렇게 이제 유니코드로 이제 표현이 되고요. 이렇게 employee number는 1번에서는 이름이 요거, employee 2번에서는 요거, employee 3번에서는 요렇게 나왔는데, 자, 요렇게 이제 그 JSON 형태로 제공할 경우에는 사용자들도 이렇게 JSON 데이터를 그 다른 어플리케이션으로 읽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런 기능들을 저희 REST Debugger라는 그 tool을 이용해 가지고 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ocalhost의 80802고요. 자, 파라미터의 resource 같은 경우에는 employee 이렇게 했죠. 그리고 get method를 이용하고요. send request로 요청을 하게 되면은 이런 형태로 이제 그 JSON 데이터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데이터들은 이 테이블 형태로 이제 구조화된 데이터이기 때문에 그 다른 어플리케이션에도 이렇게 구조화된 데이터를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는 것들이 이제 기본적인 역할이고요. 하지만 이렇게 이제 일일이 다 쓰지는 않겠죠. 그래서 보통 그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내용을 이게 다른 어플리케이션으로 제공을 하기도 하는데, 이번에는 DB와 연결해 가지고 FireDAC을 이용해서 인터베이스 DB와 연결해 가지고 그 JSON 데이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D 커넥션에서는 인터베이스에서 기본 제공해주는 샘플을 이용을 하게 될 거고요. 자, 샘플 데이터에서 데이터에 보면 employee.ddb에 employee 네, 정보가 있습니다. sysdba master key로 연결을 확인할 것이고요. 자, 로그인 프롬프트도 닫고, 자, query로는 select all from employee 자, 이렇게 네, employee, first name, last name 요 세 가지를 한번 그 JSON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여기에서는 자, fd query를 네, active true로 시키고요. 자, 그 다음에 array 안에서는 배열로 돌아야 되겠죠. 배열로 돌기 전에 처음으로 가야 되고 while문으로 not fd query의 end of file, 네, 파일의 끝까지 돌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머지들은 지우고 자, 여기 employee name은 fd query의 field by name에서 emp number 점 as string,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first name fd query 점 field by name의 first name의 as string, 얘는 integer로 할까요? 그리고 last name까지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while문 안에서는 fd query의 다음 라인으로 이동을 해야 되겠죠. 자, 이런 형태로 자, 처음에 그 query를 열고 그 다음에 처음으로 이동해서 끝까지 반복을 하면서 다음으로 넘어가면서 그 JSON array 안에 JSON object를 생성하고 거기에 emp number, first name, last name을 property와 value를 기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한 다음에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필요한 네, 라이브러리를 추가를 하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웹브라우저에서 쭉 하게 되면은 이런 형태로 쭉 기록이 될 테고요. 요걸 다시 REST debugger 가지고 실행을 하게 되면은 자, employee number, first name, last name 형태로 이렇게 손쉽게 그 새로운 resource 그리고 새로운 endpoint를 추가하는 방법을 같이 살펴봤습니다.